줄었다는 걸 너무 깨닫고 <laughs> 이제 말까지 더듬네. 그래서 말 안 하고 노래만 좀 하다 갈까 봐요. <laughs> 다음으로는 소수빈님이, 네? 뭐라고요? 최유리님의 노래를 제가 알지만 아마 이 친구가 모를 거예요. 저희가 카피한 곡들 이렇게 준비한 거여가지고 다음에 꼭 준비해 오도록 할게요. 다음 달에. <laughs> 예. 다음으로는 소수빈님이 최근에 싱어게인에 나와서 커버하셔서 유명해진 윤상님의 노래가 있는데요. 넌 내게 쉽게 말했지만 이라는 곡이 있어요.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젯밤 네가 나에게 말하던 그런 이유가 전부였다면 이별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을 거야. 숨기려 해도 느낄 수 있잖아. 이미 사라진 너의 웃음을 말을 할수록 변명처럼 느껴지는 걸. 우리 이제 그저 이대로 너를 보내야 하나. 사랑하지 않아. 처음부터 그 말만은 하지 않았지. 아이처럼 맑은 너의 미소를 보며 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지. 그런 말이 너에게는 않아. 그 차가운 너의 웃음도 우리 이제 그저 이대로 너를 보내야 하나. 사랑하지 않아. 처음부터 그 말만은 하지 않았지. 아이처럼 맑은 너의 미소를 보며 난 사랑을 느낄 수 있었지. 그런 말이 너에게는 어울리지 않아. 그 차가운 너의 미소도 아이처럼 맑은 너의 미소를 보며 내 사랑을 느낄 수 있었지. 그런 말이 너에게는 어울리지 않아. 그 차가운 너의 웃음도 그 차가운 너의 눈빛도 그 차가운 너의 눈빛도. 감사합니다. <laughs> 윤상님의 넌 내게 쉽게 말했지만 들려드렸고요. 안녕히 가세요. 윤종신님의 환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지금 말없는 라디오 <laughs> 환생. 이거 다 들으면 아실 거예요. 아시면 따라 불러주셔도 너무 좋고요. <laughs> 갈까요? 바로 들어갈까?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내 모든 게 다 달라졌어요. 그댈 만난 후로 난 새 사람이 됐어요. 우리 어머니 가장 놀라요. 우선 아침 일찍 일어나 그대가 권해줬던 음악 듣죠. 뭔지 잘 몰라도 난 그 음악이 좋아요. 제목도 외우기 힘든 그 노래. 할 때도 안 된 샤워를 하며 그 멜로디를 따라해요. 늘 힘들었던 나의 아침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나요? 오 놀라워라 그댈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매일 이렇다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 다 아시죠? <laughs> 힘들었던 나의 아침 멜로디를 따라해요.
늘 힘들었던 나의 아침이 이렇게 즐거울 수 있나요? 오 놀라워라 그댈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매일 이렇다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 오 놀라워라 그댈 향한 내 마음, 오 새로워라 처음 보는 내 모습. 매일 이렇다면 모진 이 세상도 참 살아갈 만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윤종신님의 환생 들려드렸어요. 오늘 저희가 조금 급하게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그래서 <laughs> 가볍게 캐럴 메들리를 준비했는데 저희 잘 할 수 있겠죠? 파이팅! <laughs> 다들 아시면 같이 불러요, 노래 캐롤. 아시겠죠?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 크리스마스 때 다들 뭐 하세요? <laughs> 다들 데이트 하시나요? 꼭 저 대신 데이트 많이 하시고. 아, 진짜요? <gasps> 대박. 완전 산타 베이비시잖아. 그러면 저희가 생일자가 있으면 꼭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럼 그걸 하고 크리스마스 메들리 할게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네? 네? 네네? 다슬님이에요? 다솔님을 위해서 저희 Happy Birthday to You 한 곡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Let's go. 다슬님이죠? 솔솔님, 오케이. <laughs> 하얀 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다솔이 생일날. 온종일 난 다솔이 생각하면서 무엇을 할까 고민했죠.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눈은 담내냈죠. 내려오는 눈을 맞으며 다솔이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다솔이를 위한 내 사랑. 사랑하는 다솔이 만난 건 하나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알아주는 다솔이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여러분, 생일을 맞으신 다솔님을 위해 생일 축하 박수 한번 쳐줄까요? 생일 축하드려요. <laughs> 난 가까운 책방에 들러서 예쁜 시집에 내 맘 담았죠. 그 다음엔 근처 꽃집으로 가서 빨간 장미 한 송이를 샀죠. 내려오는 눈을 맞으며 다솔이에게 가는 길 너무 상쾌해. 품속에는 장미 한 송이 책 한 권과 다솔이를 위한 내 사랑. 사랑하는 다솔이 만난 건 하나님께 감사드릴 우연. 작은 내 맘 알아주는 그대들 있기에 이 세상이 난 행복해. 너무너무나 행복해. Happy birthday to 솔. 와, 생일 축하드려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생일자가 진짜 잘 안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부를 일이 없었는데 축하드립니다. 아, 크리스마스가 생일이면 진짜 좋으면서 싫을 것 같아요. 뭔가 너무 갈 데도 없고, 예약하기도 힘들고, 그쵸. 케이크도 약간 크리스마스 케이크고, 그쵸. 아. 하지만 산타 베이비 너무 귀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여기에는 크리스마스 이브인 직원이 일하고 있어요. 저분도 축하 박수 한번. <laughs> 미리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laughs> 아, 이브랑 크리스마스. <laughs> 너무 좋은 조합인데요? <laughs> 아, 그럼 캐럴 메들리 한번 해볼까요? 휴, 이제 좀 진정시키고. 아, 덥다. Let's go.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es be white. Santa baby, a slipper sable under the tree for me. Been an awful good girl, Santa baby, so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산타 베이비. <laughs>
Santa baby, a 54 convertible to light blue. I wait for you, dear Santa baby, oh hurry down the chimney tonight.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You better watch out, you better not cry, you better not pout, I'm telling you why. Santa Claus coming to town. Santa Claus coming to town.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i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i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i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한 번 더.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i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내일은 괜찮을까요? 내 맘이 전해질까요? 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닿을까요? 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오늘은 괜찮을까요? 내 맘이 전해질까요? 내리는 하얀 눈처럼 너에게 닿을까요? 숨겨왔던 내 맘 전부 고백할게요. 바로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바로 며칠 뒤 크리스마스니까.
휴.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좋은 반응인데요. <laughs> 아, 다행이다. 엄청 큰 실수 없이 넘어가서 너무 다행이에요. <laughs> 크리스마스 메들리 들려드렸고요. 아, 이제 공연의 마지막 곡을 선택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좀 다 같이 해주실 거 저 해도 돼요? 다 같이 제가 해달라는 거 해주실 거예요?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재즈 곡 중에 LOVE라는 곡이 있어요. 근데 다 같이 하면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하고 숫자, 그러니까 LOVE 스펠링을 외쳐주시면 되는데 한번 연습해볼까요? 1, 2, 3, 4 L 이때 해주시면 되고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다음 뭐죠?
O is fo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 verse가 끝나면 love라는 게 나와요. 그러면 사랑하는 연인이랑 계신 분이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손을 살포시 잡는다거나 이렇게 사랑한 눈빛으로 봐주신다거나 저에게 사랑을 이렇게 날려주셔도 되고 love를 외치며 해보겠습니다. Let's go. 크게 해주실 거죠? 예. <laughs> 여러분 연말 잘 보내시고 Merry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되시고 오늘 만땅 취해서 사랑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laughs> L O V.
1, 2, 1, 2, 3, 4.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다음 뭐죠? O is for the way you look I see.
다음 뭐죠?
It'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re the can love. It's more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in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안 돼. 이때까지 피아노 치며 고생해준 스티븐에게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laughs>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있어요. 하지만 좋아하는 거랍니다. <laughs> 이번에도 크게 한번 다 같이 해주실 수 있죠?
1, 2, 1, 2, 3, 4. L is for the way you look at me. O Is for the only one I see. B is very, very extraordinary. E is even more than anyone that you adore can love. It's more that I can give to you. Love is more than just a game for two. Two and love can make it. Take my heart and please don't break it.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Oh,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Oh, love was made for me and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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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와, 감사합니다. 푸린 스티븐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2부에 재즈 공연이 있으니까요. 만땅 술 드시고 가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휴.